하늘에 나타난 커다란 새의 형상을 목격한 싱클레어가 세계의 종말을 예견하는 것이라는 답을 듣게 됐다. 여기까지 얘기했었죠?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싱클레어가 목격한 새의 형상과 종말의 예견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전쟁입니다. 처음부터 직접적으로 전쟁이야 이렇게 말한 거는 아니기는 한데요. 그래도 눈치껏 싱클레어는 얼마 못 가서 이 두 사람과 헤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감지했습니다. 이들과 헤어지는 게 너무너무 싫었던 그 순간 싱클레어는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에바 부인과의 시간을 통해 나는 무엇을 했는가? 그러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라는 답을 내놓게 되죠. 싱클레어에게 있어서 에바 부인과의 헤어짐은 고통 그 자체였습니다. 정신적인 사랑도 육체적인 사랑도 이것도 저것도 아직 확정짓지도 못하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싱클레어가 너무 괴로워서 이쯤 되면 에바 부인을 향한 내 사랑이 완성되어 있어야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울부짖듯이 그녀를 찾게 됐는데요. 그때 창밖으로 말발굽 소리가 들립니다. 따가닥따가닥. 누군가 하고 내다보니까 데미안이 와 있네요. 싱클레어와 만난 데미안은 곧 전쟁이 시작될 것이고 자신과 싱클레어는 전장으로 향하게 될 것이라는 말을 합니다. 전쟁이라는 단어가 드디어 직접적으로 모습을 드러내는 건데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무시무시한 공간이라는 전쟁. 이 소식을 전하라고 시킨 것은 다름 아닌 에바 부인이었다고 합니다. 싱클레어의 울부짖음을 감지했다는 것이죠. 곧이어 데미안이 먼저 전쟁터로 떠났고 싱클레어도 에바 부인과 작별 인사를 나눈 후에 전쟁터로 향합니다. 작품의 클라이막스에 해당하는 전쟁, 이 부분은 여러 가지로 주목할 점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작가가 예상과 다른 방향으로 전쟁을 묘사한 것, 요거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앞서서 아브락사스를 설명할 때 정해진 것은 없다라는 해석을 드렸었죠. 전쟁이라는 것은 정해진 것이 없다는 상황을 매우 잘 표현해주는 공간입니다. 제가 8번째 에피소드에서 자신의 의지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판단하고 행동하라 라는 메시지를 전해드리면서 본인의 만족을 위해서라면 사람을 죽이는 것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했었는데요. 전쟁이라는 것은 대립하는 수많은 존재들이 스스로의 목적을 위해 상대를 파괴하고 목숨까지 빼앗는 상황이잖아요. 파괴, 살인 이런 행위가 어렵지 않게 정당성을 부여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딱 잘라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는 없죠. 살기 위해 죽인다. 승리하기 위해 파괴한다. 이렇듯이 희망과 죽음이 공존하는 곳. 다시 말해 아브락사스가 훨훨 날아다니는 곳이 바로 전쟁터라는 겁니다. 누군가에게는 옳은 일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옳지 못한 일이 되는 곳. 이 작품의 작가인 헤르만 헤세는 독일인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에 등장하는 전쟁이 가리키는 것은 제1차 세계대전이에요. 그런데 하필 헤르만 헤세는 평화주의자였다.
이런 상황이라면 작가가 데미안의 후반부에 등장하는 전쟁을 부정적으로 묘사했을 것이다 라는 예상이 가능해지죠. 그런데 그렇지가 않더라는 겁니다. 오히려 전쟁터에서의 죽음을 이상적인 것으로 표현을 했고요. 파괴로 인해서 죽음에 이르는 것, 이걸 희생이라는 식으로까지 표현을 했거든요. 전쟁터에 도착한 주인공 싱클레어가 전쟁에 심취하는 모습을 보여주기까지 한다는 겁니다. 평화주의자라면서 말입니다. 이 예상과 다른 작가의 묘사 방향은 두 번 비틀어 놓은 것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좀 쉽습니다. 작가 헤르만 헤세는 전쟁이라는 것 자체는 반대했지만 히틀러의 등장으로 사회 문제가 여기저기서 발생을 하면서 이미 혼란에 빠져 몰락의 길로 들어선 당시의 독일 사회를 전쟁으로 싹 밀어버리고 새로운 세상을 맞이하겠다. 이런 뜻을 데미안에 등장하는 전쟁에 그대로 투영시켜서 긍정적인 묘사를 했던 겁니다. 리셋하겠다 이거죠. 요약해드리자면 전쟁은 긍정적이다라는 한 번의 비틀기, 그리고 거기에 얹어진 이미 몰락한 나라를 밀어버리는 수단으로서의 전쟁이라는 두 번의 비틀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참 아브락사스스럽죠. 아무튼 싱클레어는 전쟁터에 도착을 했고 옳고 그름에 대한 고뇌에 빠진 상태로 전장을 뛰어다니게 됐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보초를 서고 있다가 하늘에 반짝이는 수천 개의 별이 자신에게 포물선을 그리며 날아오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폭격이었어요. 싱클레어는 이내 바닥으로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죽었나? 아니요. 다행히 살았습니다. 눈을 떠보니까 치료를 받기 위해 간이 병상에 누워 있었는데요. 그때 싱클레어 앞에 데미안이 나타납니다. 또 뭔가 도움을 줄까요? 네. 아브락사스가 훨훨 날아다니고 있는 곳에 싱클레어가 홀로 우뚝 설 수 있는 결정타를 날려주는데요. 너무나도 유명한 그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싱클레어, 잘 들어. 난 떠나야 해. 너는 다시 내가 필요하게 될지도 몰라. 그럴 때는 내 안의 소리에 귀 기울여봐. 그럼 내가 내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거야. 이 말을 전하고서 데미안은 사라져버렸습니다. 먼저 죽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못 온다고 그랬겠죠. 죽어서 못 오는 설정이라야만 그동안 싱클레어의 삶의 인도자였던 데미안이 정말로 사라졌다는 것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래야만 싱클레어가 진짜로 홀로 설 환경이 완성되는 거잖아요. 다행히도 싱클레어는 데미안의 마지막 조언을 찰떡같이 알아들어 버렸습니다. 이를 통해서 깨달음에 도착한 것이죠. 마지막 장면에서 싱클레어가 거울을 들여다보자 거울 안에는 데미안과 하나가 된 싱클레어 자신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자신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된 당당히 세상에 홀로 선 싱클레어의 모습. 지금껏 어려운 순간마다 누군가에게 조언을 듣고 도움을 받았지만 결국 판단은 자신이 해왔다는 것을 몰랐던 싱클레어가 이제야 그것을 알게 된 겁니다. 여기까지가 소설 데미안의 줄거리였어요.
그럼 다음 영상을 통해서 작품 마지막 부분에 대한 해석과 제가 조금 덧붙이고 싶은 이야기까지 진행해 볼게요. 여기 누르시면 이전 영상, 여기 누르시면 다음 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책 좋아하는 아저씨 사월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